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역시도 경매가 이하죠. 경매가 이하. 뭐 시세 한 60%, 사실 경매에서는 이런 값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받을 수가 없고, 긴급 매물로 입지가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자, 저희가 지금 꼬마 상가 건물인데요. 꼬마 상가 건물 한 60% 정도 나왔는데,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 싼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공실이 안 나와야죠. 공실이 안 나와야 되고, 또 나도 본인도 이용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입지 가장 그 뭐 랜드마크나 대표 건물, 그런 상업지역에 있어야 됩니다. 오늘 여기가 뭐 인천에서 가장 번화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뭐 간석 오거리역인데요. 지하철 간석 오거리역. 자, 여기 간석 오거리역 출구죠. 이 일대가 뭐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이고, 지금 이렇게 고층 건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겼어요. 그 이유는 간석 오거리가 인천 시내에서 지리적으로 가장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금 가면요. 조금 가면 바로 저기 앞에 인천시청이 있습니다. 인천시청. 저기 앞에 인천시청이 있고, 또 좌측으로 가면 그 유명한 부평역이 있습니다. 부평역. 자, 여기가 부평역하고 인천시청하고 건너가는 곳이에요. 건너가는. 자, 부평역에서 간석 오거리 지나쳐서 인천시청을 가고, 인천시청에서 간석 오거리 지나쳐서 지하철 한정거장입니다. 자, 간석 오거리에서 인천시청이 지하철 한정거장이에요. 한정거장. 지하철 한정거장입니다. 인천시청 걸어갈 수 있어요. 걸어갑니다. 옛날에 걸어 다녔어요. 그런 입지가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부평역, 그 다음에 인천시청, 간석 오거리, 이렇게 그냥 한 구역이죠. 한 구역. 한 구역입니다. 간석 오거리가 옛날에 이렇게 고층 건물이 많이 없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1인 가족, 2인 가족이 많이 생기는 바람에 이렇게 이제 오피스텔 원룸이 많이 생겼어요. 자, 오늘은 꼬마 상가입니다. 저기 건물인데, 여기도 2층, 3층에 근생 상가를 많이 지어요. 보통 분양을 평당 1,000만 원에 합니다. 분양 평당 1,000만 원에 분양을 해요. 저희가 근데 반값, 평당 500에 나왔어요. 평당 500에. 반값이 나왔어요. 지하철 출구 바로 앞입니다. 지하철 출구 바로 앞에. 자, 저 건물인데, 저 건물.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이 건물이 지금 15층 건물이죠. 15층 건물인데 저희가 2층 근생 상가인데 지금 저희 2층이 40평입니다. 40평인데 전용 22평. 분양으로 치면 요즘 같으면 뭐 평당 1200에 분양해요. 그래서 한 4억 8천에 분양을 합니다. 요즘 같으면. 지은 지가 이게 한 7, 8년 됐죠. 그래서 평당 500 정도에 2억 1천만 원에 나왔어요. 40평 2억 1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40평 2억 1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대출은 60% 나옵니다. 월세가 지금 1000에 110만 원이에요. 부가세 포함해서. 월세가 1000에 110만 원이니까 수익률 6%가 넘습니다. 수익률 6%가 넘습니다. 자, 간석 오거리. 자, 중요한 건, 자, 간석 오거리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 건물 뒤로 동암역 있어요. 동암역. 동암역이 서울 1호선입니다. 걸어서 한 4분, 5분 정도 걸립니다. 4분, 5분 정도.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 간석, 인천 1호선 간석 오거리 역이에요. 인천 1호선 지금 여기 있는 곳이고, 저희 매물은 바로 옆이고, 옆으로 동암역 있어요. 동암역. 저 건물 뒤로 지하철, 서울 지하철 1호선 동암역이 있습니다. 동암역 지나서 부평역 있고, 부평역 지나서 뭐 부천역, 그 다음에 뭐 구로역, 신도림역, 뭐 영등포, 노량진, 뭐 용산, 종로, 동대문 쭉 가는 서울 1호선입니다. 동암역이 걸어서 한 4분에서 5분 정도 걸립니다. 더블 역세권입니다. 이게 간석 오거리역 출구죠. 이게 간석 오거리역 출구입니다. 인천 1호선 더블 역세권이고, 인천시청 옆이고, 또 부평역 옆입니다. 그래서 건물이 공실이 안 나오고, 저희 세입자도 지금 10년째, 아니 8년째죠. 8년째. 8년째 있습니다. 지을 때부터 했어요. 지을 때. 이 건물 지을 때부터 세입자가 있습니다. 여기 지하철 입구입니다. 간석 오거리역 지하철 입구입니다. 간석 오거리 몇 번 출구더라, 이게? 출구를 말할까요? 출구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지하철 출구 바로 앞입니다. 여기가. 출구가 바로 앞에. 제가 문자는 몇 번 출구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방송상은 말 않겠습니다. 왜냐면 또 너무 많이 찾아오니까 이거. 아니, 그냥 그 방송하면 막 쳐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석 오거리역입니다. 지하철, 인천 지하철 1호선입니다. 이게 인천 지하철 1호선 간석 오거리역입니다. 간석 오거리역. 자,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뒤로 서울 가는 지하철 1호선 동암역, 동암역이 이제 부평역 다음이죠. 동암역 있습니다. 이 건물에. 자, 평당 분양가가 지금 2층을요, 1200에 분양을 해요. 이 동네가. 신축이. 저희도 신축이랑 마찬가지예요. 뭐 사실 신축이죠, 뭐. 완전 건물 신축이잖아요. 완전 신축이잖아요. 그리고 입지가 이렇게 좋은 자리에 있지도 않아요. 입지가 이렇게 지하철역에 붙어있는 자리는 나오지도 않습니다. 여기는 공실이 없어요, 공실이. 더블 역세권, 서울 지하철 1호선, 인천 지하철 1호선 더블 역세권, 공실이 없습니다. 공실이. 버스가 어마어마하게, 버스 노선이 20개가 넘어요, 여기가. 버스 노선이 20개가 넘습니다. 20개. 자, 1층에 카페 있고, 1층에 카페 있고, 빵집도 있고, 편의점 있고 그렇습니다. 자, 간석오거리역 이라고 있습니다. 자, 버스 정류장. <laughs> 여기 버스 정류장입니다. 간석오거리 버스 정류장. 간석오거리요. 간석오거리 버스 정류장. 버스 노선도입니다. 버스 노선도. 버스 노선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기. 버스는 한 20개가 돼요, 여기. 버스 정류장 바로, 예, 앞건물이에요, 앞건물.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와.
예, 이 건물에 소액으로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희 사무실이 바로 여기에요, 여기. <laughs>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 사무실 여기에요, 여기. 2층 여기입니다, 지금. 예, 저희 사무실 2층 여기입니다. 아, 저희 거는 저기. 자, 여기 카페가 여기 있네요. 예, 카페를 한번 이쪽으로 해서 뒤로 가보겠습니다. 뒤로. 한번 카페도 지나서 가보겠습니다.
그 생각만 했더니 그냥 싸는 거야.
자, 우리 건물 중간 복도입니다. 중간 복도에서 카페 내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중간 복도입니다. 예, 건물 중간은 복도입니다.
중간 복도 여기 편의점도 있습니다. 예, 당연히 지하철역 앞이고 버스 정류장 앞이니까 편의점 있어야겠죠. 여기 굉장히 맛있는 <laughs> 음식도 있습니다. 유명한 건물이에요. 이 동네에서 이 건물 이름을 대면 다 압니다. 저도 알아요. 예, 애초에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건물 이름에 이게. 자, 버스 정류장이 앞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고요. 그리고 저기가 바로 지하철 출구가 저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자, 이 건물 뒤로 동암역이 있어요. 동암역이. 동암역까지는 제가 걸어가기가 지금 여기 무슨 건물을 보여드려야 될까요? 다시 한번. 저희 건물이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가 동암역, 서울 1호선, 동암역이 바로 이 청색이 서울 1호선 동암역입니다. 동암역. 도보로 5분 이내입니다. 도보로 5분 이내. 저희 건물 여기에요. 동그라미 찾은 거. 이겁니다. 이게 간석 오거리 여기고, 간석 오거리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인천시청은 이쪽 인천시청이에요. 여기가 인천시청 써있네요. 인천시청역이라고 써있죠. 자, 인천시청역은 인천 1호선, 인천 2호선이 교차하는 곳입니다. 인천시청. 지하철로 저희 간석 오거리에서 한정거장이에요. 한정거장. 한정거장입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2층. 주차장 150%가 넘죠. 주차장 150% 넘습니다. 뒤쪽이 주차장이죠. 여기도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제가 지을 때 여기 봤어요. 주차장 걱정 없어요. 여기는 뭐 이제 1층 주차장이고 지하 3층까지인가 주차장이죠, 이게. 주차장 걱정 없습니다. 저기 주차장 출구가 저기 있네. 예, 막 창 막 나오네. 예, 차 막 나옵니다. 주차장을 여기 손님들은 또 돈 받아요. 30분에 1,000원밖에 안 받네요. 30분에 1,000원. 예, 주차장 출입구입니다. 주차장 출입구. 주차장 출입구. 차 올라오네요. 차 올라옵니다. 자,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여기. 주차 걱정 없습니다. 여기 입주자는 주차 무료입니다. 전부가 무료가 아니라 두 대까지인가 아마, 아니, 한 대 무료고 한 대 추가할 때 3만 원인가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건물이 뭐 딱 보면 대단한 건물이에요. 이 동네에서는 이거 지을 때부터 제가 아는데요. 이거 짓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이게 좀 이제 일종 재개발이잖아요. 여기 지주들하고 협상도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땅을 많이 확보해야 되니까. 땅이 이게 지금 한 1000평 가까이 되거든요. 땅을 확보해야 되니까 힘들었습니다. 자, 2층을 올라가겠습니다. 2층 올라갑니다. 2층. 2층 올라갑니다. 2층, 2층. 2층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2층 올라왔습니다. 2층 올라왔고요. 예, 여기 보시면 뭐 2층에 나오자마자 이렇게 있습니다. 비싸요, 여기. 이게 5억짜리 이게. 네, 2층에서 이제 말하지 마라 그러면. 말하면 돼요. 2층은 이렇게, 왁싱도 있고, 왁싱. 네, 왁싱 있습니다. 예, 뭐, 학기도 있고, 저희가, 그냥 회사예요, 회사. 회사 사무실. 네, 회사 사무실입니다. 예. 여기 직원분이 다 계세요. 6명이신데 다 계시고, 40평형이고, 전용 22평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요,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가 지금 똑같은 평수를 둘로 나눈 거죠, 이게? 이게 둘로 나눈 건가요?
여기는 나눴다가 여기 새로 저희가 매매를 했거든요.
예, 이게 둘로 나눈 것 같아요. 지금 이게요, 이렇게 한 칸, 이게 있어요. 여기가 반 칸, 여기도 반 칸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한 칸을,
반칸이에요.
예, 예.
3-3-
그러니까 여기가, 203-2, 203-2죠. 203-2. 여기가, 예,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중요한 말이니까. 예, 여기가 203- 여기가 한 칸이에요. 한 칸. 한 칸을 둘로 나눠서 지금 저희가 월세가 1000에 100만 원이잖아요. 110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누니까요. 예, 각각 500에 70만 원씩 월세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월세를 40만 원 더 받는다는 거예요. 월세를 두 칸으로 나누면 40만 원 더 받는다는 거예요. 저희도 호실을 둘로 나눴다는 뜻입니다. 둘로 나눠서 이렇게 둘로 가운데로 나누면은 월세를 지금 제가 통으로, 한 칸 통으로, 1000에 100, 부가세 포함해서 110만 원이니까 1000에 100만 원이죠, 사실은. 부가세 포함해서 110만 원이니까 사실은 1000에 100만 원이에요. 부가세까지 110만 원이니까. 둘로 나누면 1000에 70만 원씩, 1000에 70만 원씩 해서 월세를 40만 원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도 둘로 나눴어요. 여기도 202-2. 저희는 그냥 통이에요, 통. 저희는 통입니다. 다 1, 2호를, 하나를 1, 2호로 나눴잖아요. 근데 저희는 통이에요. 왜냐면 저분이 8년 동안 계십니다. 저분이 8년 동안 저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나눌 수가 없었어요. 나눌 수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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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직원분이 다 계셔가지고 뭐 할 말이 없네요. PC방이네. PC방. PC방. PC방 크네요. 여기도 PC방이네요. 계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계단으로. 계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계단으로. 계단으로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아, 이거 층고가 낮네요, 계단이.
자, 1층에 내려왔고요. 계단으로 내렸습니다. 아유, 앞으로. <laughs> 아픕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저 2층이 저희가 저기 세입자분이 8년인가 7년인가 건물 지을 때부터 계세요. 1000에 110만 원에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신데요. 그래도 수익률 6%는 나오잖아요. 그런데 옆에는요, 세입자들이 나갈 때 바로 둘로 나눠가지고 각각 1000에 70만 원씩 월세를 줬어요. 둘로 나눠가지고. 저기가 전용이 24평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평형이 저희가 40평이죠. 분양평수 40평인데, 둘로 나눠도 분양평이 20평이 되니까, 분양평이 20평이 되니까 충분히 1000에 70만 원 받을 수가 있습니다. 1000에 70만 원씩 받으면 월세가 2000에 140만 원이잖아요. 2000에 140만 원. 저희도 그러니까 2000에 140만 원에 저분이 나가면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저분이 나가면. 저분이 언제 나갈 줄 알아요. 지금 건물 지을 때부터 계시다고 하는데, 지금 그렇게 됐습니다. 이디야 카페는. 그럼 여기 앉아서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아유. 그야말로 좀 헐값에 나왔어요. 40평인데, 분양 40평, 전용이 24평인가 될 거예요. 헐값 땡처리, 경매가 이하죠. 경매가 이하. 지하철역 바로 앞입니다. 지하철역 바로 앞에. 더구나 더블 역세권입니다. 더블 역세권입니다. 더블 역세권. 나오기 힘든 지하철역 앞에 이렇게 나오기가 힘들어요. 긴급매물고요. 40평, 전용이 24평인가, 내가 잘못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주변은 반값입니다. 분양가가 원래 1,000만 원 이상 받아야 됩니다. 1,000만 원 이상 받으면 4억이죠. 근데 저희가 2억 1천에 팝니다. 50%에 팝니다. 현재 문제가 없어요. 원래 경매, 다른 일로 경매했다가 다 갚았어요. 이자. 중개사 책임하에 저희가 계약합니다. 중개사가. 문제 있으면 저희가 책임집니다. 자, 이쪽 장점이요. 장점이 지하철 더블 역세권. 공실이 없어요. 매물도 없어요.
급매물도 아예 없어요. 급매물도 아예 없습니다. 지하철 더블 역세권이고, 서울 지하철 1호선 동암역 도보 5분, 인천 지하철 간석 오거리역 1분 이렇게 돼서 주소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으로 40평, 15층 중 2층 상가건물, 주택수에 포함 안 됩니다. 월세가 부가세 포함해서 1110만원입니다. 월세가 부가세 포함해서 110만원입니다. 110만원. 1110만원. 그래서 A, B로 나누면은 각각 1070만원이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8년인가 이게 장기로 있다고 합니다. 8년인가. 제가 잘못 적었네요. 지하철 1분, 장기 임차가 많아요. 여기는 다 장기 임차라고 합니다. 장기 임차가 대부분입니다. 자, 매매 금액이 주변 지하철 앞 상가 건물이 분양평당 지금은 1000만원 이상이에요. 2층은 1200 이상이에요. 2층은. 그래서 지금 40평이니까 1000만원 잡으면은 4억입니다. 신축은 4억 이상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저희가 급한 사정으로 2억 1천만 원에 급처분합니다. 대출은 60% 이상 나옵니다. 저희가 그건 알선해 드립니다. 바로 알선해 드려요. 어차피 저희가 수익률이 6%가 넘기 때문에 뭐 대출 받으셔도 문제 없어요. 수익률이 6% 이상이니까. 상업적이죠. 당연히 상업적이죠. 상업적. 빨간색이 상업적입니다. 상업적. 지하철역이 바로 옆에 있어요. 상업적. 이 건물이에요. 일반 상업적이에요. 일반 상업적 썼잖아요. 일반 상업적. 자, 상업적이 뭡니까? 상업적과 주거지하고 이제 차이 아시죠? 뭐 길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은 일단은 고층으로 건물을 지을 수 있잖아요. 고층으로 저렇게 고층으로 이렇게 건물을 짓잖아요. 우리 건물입니다. 고층으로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상업적. 간석 오거리요. 간석 오거리. 자, 저희가 내일 이런 매물은 사실 나오기가 힘드니까 제가 뭐 너무 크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내일 오셔서 현장 보시고요. 제가 내일 여기 버스 종류 앞에서 기다릴게요. 여기서 기다릴게요. 여기서 기다려 가지고 이쪽 문으로 들어가 가지고, 바로 2층에 올라오셔도 됩니다. 2층에 올라오셔도 됩니다. 2층에 올라오셔도 됩니다. 웬만하면 2층에 가든지 제가 여기, 웬만하면 여기 이 정도 있겠습니다. 제가 2층에 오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내일 바로 보여드리고 계약도 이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가 뭡니까? 공실이 없다는 겁니다. 공실이 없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지하철역에 붙어있는, 그냥 붙어 있어요. 여기에 붙어 있어요. 이런 상업지역 건물이 자주 안 나옵니다. 안 나오니까요. 더구나 2층이잖아요. 2층은. 2층은 또 아까 그 왁싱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업소로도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2층은 그냥 사무실이 아니라 업소로도 사용한다 이거예요. 왁싱 같은 거, 미용실 같은 거, 병원 같은 거, 이렇게 학원 같은 거 할 수가 있죠. 여기는 그야말로 초역세권이고 번화가 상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 정도에서 제가 방송 끝내고요. 주소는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주소 바로 찍어드리고, 내일 저희가 오전에 여기 와 있겠습니다. 오전에 저희 복도 아까 버스 정류장 앞에 제가 서 있겠습니다. 저희 만나시고 바로 2층에 올라가셔가지고 내부 보시고 계약도 도와드리겠습니다. 대출 제가 알선해드립니다. 예, 방송 보시고 이게 하루 안 지난 걸 보셔야 돼요. 하루 지난 걸 보시면은 자, 그 매물이 팔릴 수도 있어요. 하루 안 지난 걸 보셔서 그 다음날 오셔야 됩니다. 지금 방송 나가면 날짜 확인해 보세요. 날짜가 지금 하루 안 지났죠? 그러면 내일 오십시오. 근데 또 3일 지난 거, 하루 지난, 4일 지난 거 이런 걸 보시고 내일 현장 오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지금 방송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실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보신 분들은 날짜 확인하세요. 날짜 확인하셔가지고 하루 안 지난 몇 시간 전이라고 나와 있으면 내일 오시면 됩니다. 내일 오전 제가 10시나 11시, 10시 반, 10시나 10시 반 보통 나오니까요. 그때 저희 만날 수가 있습니다. 며칠 지난 걸 보시고 내일 오신다고 하면 안 됩니다. 저희는 뭐 계약이 이렇게 너무 급매물이고 너무 싼 매물이기 때문에 거의 당일날 이렇게 저희가 계약 안 해도 다른 사람이 계약하는 수가 있어요. 계약이 바로 진행될 수가 많습니다.
자, 그럼 주소 문자 주시면 제가 주소 바로 찍어드리고요. 바로 찍어드리고, 내일 만나는 시간도 같이 찍어드리겠습니다. 보통 저희가 10시, 10시 반인데 그 주소 밑에 내일 만나는 시간도 거기 밑에 찍어드리겠습니다. 그 시간에 제가 여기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만나시고 계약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 방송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길 진짜 바랍니다. 정말 좀 도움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항상 뭐 이렇게 더욱 열심히 해서 더욱 좋은 매물로 계속해서 올릴 테니까요. 계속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주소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십시오. 전화하시면 ARS 넘어가요. 문자로 주셔야 돼요. 바로 주소 찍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